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자, 오늘 제가 신점 컨텐츠를 또 한번 찍어볼까 하는데, 어, 오늘 또 한 분의 어린 친구의 생년월일을 가져왔습니다. 그래서 이 생년월일만 듣고 느끼셔, 느껴지시는 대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근데 피디님, <laughs> 나는 번번이 뭐 나중에 찍고 나면 얼추 맞긴 맞대요.
네.
나중에 그 뭐, 뭐 찍고 나서 내 입에서 나온 얘기를 갖다가 뭐 위키백과나 이런 데 찾아보거든요. 저도 그 이게 맞나 하고 나중에 찍고 나면 알려주시잖아요.
네. 네.
근데 솔직히 좀 <laughs> 떨려요, 아싸리. 내가 좀 잠을 덜 자더라도 원고 쓰고 뭐 관상 영상이나 이런 거 할 때는 뭐 내가 그래도 좀 그런데 조금 이럴 때마다 <laughs> 가슴이 철렁철렁해요.
네. <laughs> 자, 그래도 오늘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.
예, 잠깐만요.
네.
부잣집 아들로 느껴지고, 근데 일반 부잣집이 아니고 꽤 대대손손, 옛날로 말하면 만석군 뭐 이런 식의 그 좀 굉장히 잘 타고난, 어 진짜 태어나면서부터 요즘 뭐라 그러죠?
음. 네. 음. 네. 음.
그 금수저 위에 뭐가 있죠?
음, 오.
다이아몬드 수저라 그러나요?
네.
예, 그런 느낌이 드는데 누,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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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들일까?
음.
잠깐만, 이 사람이 <laughs> 누구 아들일까?
어, 유명한 사람의 아들인.
근데, 음, 중요한 거는
네.
좀 많이 외로워요. 이 친구가 가진 건 가졌는데, 음, 이런 얘기는 좀 뭐하지만 <laughs> 좀 방송 나가면 또 욕먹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.
네. 아.
아버지가 집을 나갔든 엄마가 집을 나갔든 한쪽은 안 계시다고 봐요. 뭐 이혼을 했든 아니면 뭐 이렇게 뭐 별거를 하든 양쪽 부모가 다 있지는 않을 거예요.
음. 네. 음. 네.
어, 이렇게 그 한쪽은 부재라고 느끼거든요.
네.
그래서 그런 게 자라나면서 아마 어, 작용을 했는지 몰라도 많이 우울하게 느껴져요.
음.
돈이 많고 이- 이러면 그 나이가 지금 젊은 나이잖아요.
네. 네.
그러다 보니까 아직 이십 대에 뭐 우울하게 느낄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?
그쵸, 그쵸.
가진, 가진 거 다 지금 태어나면서 어, 물려받을 걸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.
네.
근데 분명한 거는 그래도 남 모르는 슬픔이 마음 한구석에는 자리 잡고 있다고 보고, 그리고 이 양반이 음, 글쎄 뭐 예를 들어 음, 가업을 계승한다.
음. 음.
예, 그런다면 음, 아버지나 할아버지 때나 이런 때보다는 지켜가는 데는 한계가 있다고 봅니다.
네.
그러니까 우리가 그 성을 쌓으면 축성이라고 그러고 성을 지키는 걸 수성이라고 그러잖아요.
음. 음. 그쵸.
사람이 좀 나빠야 되는데 나쁘지를 못해요.
음.
태생이 좀 착한.
예, 악하고 독하고 교활하고 못된 놈이 권력도 잡고 뭐 사업도 해서 성공하는 거라고 제가 그런 영상 한번 찍었었잖아요.
음. 네, 맞습니다.
원래 못된 인간이 복받아서 더 잘 사는 거예요. 현실은 이 어떤 그 현실에서 그 어떤 기복 종교라고 그러죠.
네. 음.
뭐 어느 종교에 가나 착하게 살면 그거 다 강아지 풀 뜯어먹는 소리고 현실은 안 그래요.
네.
근데 조금 더 악하고 독해야 되는데 좀 순수성이 좀 앞서기 때문에 뭐를 받는다고 그래도 그걸 과연 지켜갈 수 있을까 의문점이 들어요.
음. 네. 음.
저한테 주신 거는 지금 그 날짜까지만 주셨지 시까지는 안 주셨잖아요.
음. 그렇죠.
예, 근데 그 어떤 그렇게 그 역학적으로도 그렇고 영적으로 느껴지는 것도 이 종합해서 말씀드린다면 좀 위태위태하다 느껴져요.
음. 음. 자, 그러면은 어쨌든 간에 이분의 초년운을 봤을 때는 좀 어떻다는 말씀이신?
초년운이야.
네.
응애하고 태어나면서부터 내가 그러지 않았습니까? 금수저도 능가할 거라고.
네.
다이아, 다이아몬드 수저 정도로다가 자꾸 느껴지고 로얄 패밀리 같이 느껴져요.
음.
쉽게 얘기해서 뭐 왕이라는 게 아니고 그만큼 일반 사람하고 사는 차원은 틀린 사람이라고 느껴지는데 그럼 초년운이 나쁠 수 있겠습니까?
네. 네.
문제는 중년 말년운이겠죠.
어. 중년 말년에 그럼 좀 안 좋아 보인다라는.
아니죠. 못 먹고 못 산다는 게 아니고 죽는 그날까지 먹고 사는 거는 절대 남보다 엄청나게 잘 살고 지장이 없는데 어떤 가업 같은 걸 물려받았을 때 그 표면적으로 나오는 그 어떤 그 가시, 가시적인 성과라 그러나요?
네. 음. 네. 음.
뭐 예를 들어 기업 같은 걸 물려받았다고 칩시다.
네.
그러면 그거 끝까지 가긴, 예, 그걸 발전시키고 늘리고 이게 불려간다고 그러잖아요.
어렵다. 아. 네. 네.
그 확장하는 그거는 안 보인다는 거예요.
음.
만약에 이 사람이 어떤 기업이나 이런 걸 상속받는다면 경영권을 상속받을 게 아니고 그 주식이나 이런 건 상속을 받더라도 어떤 경영은 전문 경영인한테 맡겨갖고 해야 이 사람이 끝까지 죽는 그날까지 어떤 인생이 나락으로 안 떨어지고 평탄하게 산다고 봅니다.
네. 음. 어. 오.
예를 들어 주식 지분을 다 갖고 있으면 예전에 뭐, 뭡니까?
네.
그 저기 그 에스케이의 송길승 회장이라고 다 전문 경영인 아닙니까?
네.
그리고 삼성 같은 경우도 옛날에 보면은 그 이학수 씨인가요? 그 전문 경영인 회장이잖아요.
네.
그렇게 해갖고 어떤 기업을 운영한다면 굴러는 가요.
음.
그런데 이 어린 친구가 어느 정도 나이가 들었다 해도 그걸 받았을 때 저는 그거를 그 어떤 늘려가고 어 뭐 이렇게 선대했던 것만큼 그렇게 할 거라고는 절대 안 보입니다.
음. 음.
난 이런 영상 찍으면서도 좀 두려워요.
음, 왜요?
왜? 욕먹을까봐.
어,
정치 영상 찍다가 얼마나 욕먹었습니까?
그렇죠. 어, 근데, 아니, 근데 신기한 게, 뭐, 금수저나 이런 좀 그런 게 좀 보여지시나 봐요. 네, 어, 왜냐면은 제가 끝나고 누군지 말씀드릴 거긴 한데 아마 조금 선생님이 저,
그럼 전 또 위키백과 찾아보고 뭐 나무 위키 찾아보고 내가 이거 영상 찍은 거 이렇게 저도 툭툭 나온 말이잖아요.
네. 그렇죠.
그럼 또 그거 쳐다보고서 이렇게 또 비교해 봅니다. 저한테 그런 숙제를 안겨주지 마세요.
좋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고요. 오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예.